올 봄에는 더욱 트렌디하게 이천이십오 년에 유행할 트위드 자켓 코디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에 패션 트렌드를 낱낱이 알려드릴 패션 올 트렌드 주서현입니다. 봄은 겨울의 무거움을 벗고 컬러와 가벼운 아이템으로 산뜻한 변화를 주기 좋은 계절이죠. 특히나 봄에 사랑받는 아이템이라면 단연 트위드인데요. 이천이십오 년에 주목해야 할 트위드 자켓 코디 트렌드와 함께 트위드 자켓으로 다채로운 무드를 연출하는 방법과 코디 꿀팁까지 보여드릴 테니 이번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올봄 트위드 코디 트렌드도 딱 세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Tone on tone, 포인트 이너, 캐주얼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 tone on tone부터 살펴보시죠. 트위드 자켓의 대명사로 꼽히는 브랜드인 샤넬의 이십오 에스에스 시즌 런웨이에서도 단연 돋보였던 건 tone on tone 코디였어요. 상하의 컬러를 통일하여 클래식함을 강조하는 룩들이 유난히 많이 보였는데요. 샤넬 ambassador인 배우 김고은 님도 통일된 컬러의 샤넬 트위드 셋업을 선보였죠. 세련되면서도 정갈한 느낌으로 어떤 룩보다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완성시켰습니다. 저도 클래식한 무드 가득한 아이보리 컬러의 트위드 자켓과 아이보리 스커트를 함께 매치해 전체적인 색감을 통일해봤어요. 블라우스도 아이보리 컬러라 전체적인 룩이 깔끔하면서 정돈된 실루엣으로 우아한 분위기를 한층 더해주는 것 같아요. 아, 여기서 나는 룩의 포인트가 하나씩은 꼭 있어야 해 하시는 분들은 걱정 마세요. 이번 이십오 에스에스 컬렉션 단골 패턴 중 하나인 플로럴 스타일의 이너가 있으니까요. 같은 트위드 자켓에 치마만 바꿔 입었는데 전혀 다른 느낌이죠? 트위드 자켓에 플로럴 패턴을 포인트로 코디하면 감각적이면서도 트렌디한 스타일링이 완성됩니다. 자, 여기서 두 번째 키워드인 포인트 이너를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이천이십오 에스에스 컬렉션을 살펴보면 플로럴 이너와 더불어 리본 타이나 셔링으로 포인트를 주거나 흘러내리는 듯한 유연한 쉐입의 시스루 소재의 이너가 자주 등장했어요. 이처럼 트위드 자켓 특유의 클래식함에 로맨틱한 무드가 더해지면서 단정하면서도 여성스러운 트위드 코디가 완성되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화사한 비비드 컬러가 돋보이는 트위드 자켓에 프릴 디테일이 돋보이는 하늘하늘한 블라우스를 매치하거나 포인트 이너가 트위드 자켓과 함께 조화롭게 어우러져 러블리와 트렌드 둘 다 놓치지 않았죠? 같은 디자인의 또 다른 컬러 버전인데요. 봄과 잘 어울리는 산뜻하고 생동감 넘치는 그린 컬러의 트위드에 타이가 포인트인 블라우스를 매치해봤어요. 단추를 잠그고 타이만 포인트로 살짝 빼서 깔끔하게, 단추를 오픈해서 시크하게도 연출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더 은은하게 포인트를 주고 싶으신 분들은 이 코디를 주목해주세요. 숏한 기장의 트위드 자켓은 이너로 포인트를 더하기에 제격이죠. 넥과 소매에 레이스 디테일이 더해져 있는 블라우스와 밑단에 레이스 레이어드 효과를 준 디자인의 스커트로 연출해보니 가볍고 여리여리한 이너 아이템과 트위드 자켓이 정말 잘 어울렸는데요. 이번 시즌 디테일이 살아있는 아이템들이 트렌드라는 게 절로 실감나네요. 마지막 대망의 키워드는 바로 캐주얼입니다. 트위드 자켓 하면 포멀함과 feminine함을 상징하는 아이템 중 하나였지만 이제는 다 옛말이죠.
최근에는 남자들도 트위드 자켓을 즐겨 입기도 하고 다양한 컬러와 디자인의 트위드 자켓과 함께 이너의 스펙트럼이 넓어졌다고 할 수 있어요. 쨍한 색감의 그린 체크 트위드에 와이드 데님 팬츠를 코디해봤는데요. 클래식한 트위드 자켓이 와이드 팬츠와 만나면 쿨하고 힙한 무드를 한껏 살릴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봄에는 트위드 자켓을 와이드 팬츠나 데님을 매치하여 보다 캐주얼한 스타일로 편하게 입어보자고요. 이너를 활용해 캐주얼한 스타일로 연출할 수도 있지만 지금 입은 트위드처럼 캐주얼한 스타일의 트위드도 이천이십오 년에는 눈에 많이 띄실 거예요. 이런 류의 트위드는 살짝 여유 있는 핏으로 부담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인데요. 캐주얼한 무드의 트위드 자켓은 데님 스커트와 찰떡이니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오늘은 올 봄에 놓치면 안 되는 트위드 코디 트렌드 키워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Tone on tone, 포인트 이너, 캐주얼 이 세 가지 키워드만 알고 계신다면 집에 있는 트위드 자켓으로도 올봄 충분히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겠죠? 소개해드린 트위드 코디 꿀팁도 잘 활용하셔서 한층 더 화사하고 트렌디하게 준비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멋진 아이템과 새로운 스타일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안녕!